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임병 원장입니다. 앞선 영상에서는 주사를 민감성 피부를 악화시키는 여러 가지 악화 인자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이런 것들을 잘 지켜주면서 이미 생겨버린 염증은 우리 약물 치료와 관리를 통해서 없애주는 거 필요합니다. 병변의 타입과 양상에 따라서 적절한 염증 약물과 관리를 병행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자, 이때 사용하는 약물은 당연히 스테로이드 같은 약을 쓰면 안 되겠고요. 그때그때마다 변화하는 그런 피부 병변에 따라서 맞추어서 적절히 치료하는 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약물 치료와 염증 관리에 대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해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전 영상에서 여러 가지 주사 양상이 있는데 크게 두 가지로 나눈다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첫 번째는 혈관이 메인이 되는 홍반 혈관 확장형 타입, 또 한 가지는 이제 여드름같이 트러블이 생기는 구진농포 타입, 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구진농포 타입의 염증 치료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구진농포 타입의 주사 염증은 보통은 여러 가지 선천 면역이 좀 이상이 생기면서도 생기지만 가장 그 중심에는 모낭충이라고 하는 균이 있습니다. 자, 모낭충은 마이트, 즉 진드기류의 기생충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생긴 모양도 그렇지만 이게 기생충이라고 하니까 대부분 환자분들이 아, 되게 혐오감을 느끼는 경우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원래 누구나 다 모공 속에, 저도 있을 거고요, 존재하는 정상적인 균이고 모공 속에서 우리 피부의 노폐물들을 배출시켜주는 그런 좋은 균이에요. 공생해주는 좋은 균입니다. 자, 이러한 균들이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이제 안 좋게 변하는 거죠. 안 좋게 변할 때 가장 먼저 개수가 증가합니다. 즉 원래 정상적으로는 일 제곱센티미터당 한 다섯 마리 이내 정도가 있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악화 인자들 때문에 이제 그 수가 다섯 배 이상 증가되면서 면역 반응도 깨뜨리고 염증도 일으키고 장벽도 망가뜨리는 여러 가지 이제 악순환이 일으키는 그런 주범이 돼버리는 거죠. 어쨌든 이런 구진농포 타입의 염증이 이렇게 심하지 않을 때는 바르는 거로 충분합니다. 이전에 정말 많이 썼던 제품이 아젤리아 크림이에요. 아젤리아 크림은 모낭충을 효과적으로 죽여줄 뿐만 아니라 원래 여드름 치료로도 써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주사인지 여드름인지 애매한 경우에 쓰기가 좋은 그런 제형의 외용제입니다. 특히 이제 미백 기능도 있어서 어떤 염증 후에, 주사 염증 후에 생긴 색소침착 병변에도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건데, 이게 아젤릭 산이거든요. 산성이라서 장벽이 좀 망가져 있거나 너무 민감하신 분들은 좀 따가워하거나 자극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게 효과적인 타입인지는 꼭 피부과 전문의와 상의 후 어, 사용하시는 거 권해드립니다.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정말로 가장 먼저 사용되는 약이 메트로니다졸 성분의 로섹스 겔이었어요. 아젤리아 크림보다 항기생충 효과가 훨씬 뛰어나고요. 모낭충 죽이는 효과가 뛰어나고, 또 장기간 썼을 때 약을 중지했을 때 재발률도 굉장히 좀 낮다라고 해서 효과적인 약으로 많이 쓰였었습니다. 어, 이게 약간 겔 타입이다 보니까 피부를 좀 건조하게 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지만 지금도 이제 경우에 따라서 효과적으로 잘 사용할 수 있는 바르는 약입니다. 수란트라는 이버멕틴이라는 성분에 바르는 거예요. 이 수란트라가 나오면서 어쨌든 이런 구진농포 타입의 염증 치료에 게임 체인저가 됐어요. 이게 그만큼 효과적이란 뜻인데, 이버멕틴이란 건 이제 강력한 항기생충 성분이라서 원래는 이제 옴 아시죠? 옴 치료제로도 많이 썼었는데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수란트라라는 상품화가 나오면서 굉장히 이제 보급화되기 시작했고, 이게 이버멕틴이 얼마나 좋은 성분이냐면은 이거를 개발하고 정제해낸 오무라 교수나 캠벨 박사 등은 이천십오 년도에 이 성분으로 노벨상도 탔던 그런 성분입니다. 자, 어찌됐든 앞서 말씀드린 아젤리아 크림이나 아니면, 어, 로섹스 겔보다 훨씬 모낭충을 죽이는 힘이 강력해요. 거기다 가장 큰 장점, 매력인 점은 이거는 이제 항염증, 염증을 없애주는 효과도 뛰어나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진농포 타입뿐만 아니라 홍반혈관 확장형 타입, 이런 타입에서도 효과적으로 쓸 수 있고요. 이런 수란트라의 기제가 베이스가 되는 게 세타필이라는 그런 보습제 크림 아시죠? 그 베이스예요. 그래서 장벽 회복에도 굉장히 도움됩니다. 당연히 이제 뭐 내성 걱정이나 그런 스테로이드 리바운드 걱정할 필요가 없어서 장기간 우리가 유지요법 때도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제형이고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뭐 피부과 교과서나 논문에서 이런 구진농포 타입의 일 차 치료제로 이 수란트라 크림을 꼽고 있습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저녁에 발라야 된다. 왜 저녁에 발라야 되냐? 이게 모낭충이라는 녀석들이 밤에 활동을 해요. 밤에 이렇게 활동을 해서 짝짓기라는 걸 합니다. 짝짓기를 하려고 이제 피부 표면으로 이렇게 슬금슬금 기어 올라와요. 그러니까 바르는 거 효과가 훨씬 저녁에 좋겠죠. 자, 두 번째, 보통 병변에만 바르시는 경우가 있는데 모낭충이라는 건 한 시간에 십 센티미터 이상도 이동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발라줘야 되고, 전체적으로 발라야지 이게 또 이제 유지, 재발을 막아주는 효과도 좋아지는 거죠. 자, 이런 수란트라를 쓰시는 환자분들 보면 열 분 중에 한 분 정도는 이게 얼굴이 뒤집혀요. 근데 대부분 그게 자극이 아니라는 거죠. 자극인 줄 알고 중지하면 안 된다는 거죠. 수란트라를 바르면은 모낭충이 빨리빨리 죽어요. 그 죽으면서 나타나는 찌꺼기들에 대한 정상적인 그 치료 과정인 거죠. 이걸 섣불리 부작용으로 알고 중지하시면 안 되고요. 이게 정말로 정상적인 치료 과정인지는 피부과 전문의와 꼭 상의 후에 지속적으로 도포하는 거 필요합니다.
구진농포 타입에서 염증이 너무 심하다 그러면 이제 먹는 약을 좀 단기간 써줘야 되겠죠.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독시사이클린이라는 항생제예요. 근데 이게 원래는 하루에 백 밀리그램에서 이백 밀리그램 정도 쓰는 항생제인데, 자, 우리가 주사 때 쓰는 건 균을 없애기 위해서 쓰는 건 아니고요. 이 모낭충에 의한 염증을 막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막 부작용 걱정하면서 높은 용량을 쓸 필요는 없고요. 보통 하루에 오십 밀리그램 이하 정도의 아주 나, 작은 저용량의 항염증 용량 정도만 써주면 돼요. 근데 이 역시 너무 길게 쓰는 거 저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한 일, 이 개월 정도 안에 급성기 염증이 잡히면 좀 바로 중지해주는 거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laughs> 이거저거 해도 다 안 되는 구진농포형 타입, 이런 난치성으로 흘러갈 때는 골드 피티티가 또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골드 피티티는 이전 여드름 치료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여드름 치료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어, 자세한 뭐 시술 과정이나 방법들은 이전 영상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간단히 설명드리면 골드 나노파티클을 피부로 침투시켜요. 그 다음에 레이저를 이용해서 빵 치료해주면은 피부에 열이 발생하면서 여러 가지 염증을 없애주기도 하는데, 이 모낭충이라는 게 또 열을 가해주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진농포 타입의 효과적인 치료제가 될 수 있는데, 또 골드 피티티의 가장 큰 장점, 우리 민감한 피부에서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사의 난치성으로 흘러가는 구진농포형 타입의 주사에서는 분명히 효과적인 염증 치료가 될 수 있고요. 자세한 시술 방법들은 이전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홍반 혈관 확장, 요런 타입들은 이제 평평하게 빨갛기만 해요. 처음부터 이렇게 생기는 타입도 있는데, 보통은 이제 구진농포 타입이 모낭충이 죽으면서 요런 타입으로 넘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 경우는 혈관이 메인이지만 혈관만 있는 게 아니고 염증도 있고 장벽도 망가져 있어요. 그래서 염증을 없애주고 장벽을 회복시켜주는 치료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항히스타민제는 알러지 약인데요. 이런 홍반 혈관 확장형 타입에 정말 약방의 감초처럼 쓸 수 있는 약이에요. 히스타민을 억제해주는 알러지 약인데, 그러니까 부작용적인 측면에서 약간 졸릴 수 있다는 것 말고는 정말 굉장히 안전한 약입니다. 즉 히스타민을 억제해주는데, 히스타민은 원래 혈관 속에 있어야 될 염증 유발 물질인데 이게 피부로 나오면서 피부에 다양한 염증과 부종을 일으켜요. 이걸 억제해주니까 당연히 주사의 염증에서도 도움이 될 거고, 또 이런 항히스타민제가 메인 타겟으로 노리는 비만세포라는 염증세포가 있어요. 요런 애들이 최근에 이제 주사의 메커니즘에서 굉장히 키 롤을 차지하는 그러한 세포이기 때문에 이걸 억제해주면 당연히 이런 홍반혈관 확장형 타입의 염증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엘리델은 이제 피메크로리무스 성분의 아토피 연고예요. 아토피에도 쓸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민감성 피부에 쓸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당연히 스테로이드가 없기 때문에 길게 쓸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주사 홍반혈관 확장형 타입에서 쓸 수 있다는 근거를 마련해 주는 거죠. 자, 그런데 어떤 타입의 환자에선 너무 오래 쓰면은 오히려 피부 면역을 저하시키면서 모낭충을 만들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오랜 기간 쓸 때는 꼭 효과적인 타입인지 피부과 전문의와 상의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제 유일한 단점이 아, 이런 엘리델 크림 바를 때 너무 화끈거린다는 작열감이 심할 수 있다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 초기에 어떻게 바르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도포 방법들도 꼭 조언 얻으신 다음에 사용하시기 추천드립니다. 자, 이부톡은 지난번 여드름 영상에서 나왔던 바르는 약이죠. 이게 이부프로펜 성분의 연고인데요. 당연히 뭐 스테로이드 없어요. 길게 쓸 수 있어요. 이것도 적응증 보면은 아토피 피부염이 있거든요. 그만큼 민감성 피부에도 쓸 수 있다는 거죠. 지난번 영상에 설명드린 대로 이부톡 크림은 약간의 기름 성분도 억제를 해줘요. 과다 분비되는 기름도. 그래서 약간 이렇게 주사 홍조 있으신 분들이, 기름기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이러한 환자분에서는 효과적인 보조치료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홍반혈관 확장형 타입에서는 염증 없애는 것도 중요한데 장벽을 회복시켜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장벽을 회복시켜줄 때 이런 엘디엠이나 벨라소닉 같은 초음파 장비들을 많이 이용해요. 보통은 한 두세 가지 정도 파장을 복합적으로 이용을 해주는 그런 초음파 치료인데요. 피부에 이런 초음파 파장을 쏴주게 되면은 다양한 면역 증강 물질이 분비가 됩니다. 그러면서 피부의 염증도 없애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게 세포 세포 사이에 미세한 이 떨림, 진동을 줘요. 그럼 피부가 느슨해지고 저항이 낮아지면은 곧 장벽 회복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복이 되게 되기 때문에 이런 장벽 회복에 유용한 치료입니다. 산소치료는 의학 영역에서는 상처를 재생하는 데 많이 써요. 상처를 재생하는 데, 장벽도 재생, 재생이 잘 되겠죠. 제가 사용하는 이 아이터치라는 장비는 두 바 정도의 강한 산소를 피부에 이렇게 막 조여주는 치료예요. 이렇게 산소 자체가 피부 장벽에 닿았을 때 노폐물도 제거해주고 염증도 빼주고 장벽을 회복시켜준다는 이런 여러 가지 좋은 장점도 있는데, 또 다른 매력이 이 피부에 손상 없이 잠깐 피부를 일시적으로 살짝 피부의 채널을 열어줘요. 그러면은 nanoparticle 같은 유효 입자들이 피부로 잘 침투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 즉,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피디알엔 같은 성분들을 침투시키면서 그런 피디알엔이 염증도 막아주고 장벽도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치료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주사 민감성 피부 환자에서 제일 중요한 치료의 첫 단계는 여러 가지 악화인자들을 적절히 잘 조절해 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베이스가 되고, 이어서 개인별로 환자에게 맞는 적절한 염증 치료와 장벽 회복을 시켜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적절한 분석과 함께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아이엠피부과 임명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